허실이 많아 닭띠들이. 그냥 이거 표현할게. 빛 좋은 개 살고 이러듯이.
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어떤 걸 찍죠?
오늘은 69년생 54살 닭띠. 작년보다는 좀 꺾이는 운세예요. 근데 그렇게 또 나쁜 운은 아니야. 뭐 다 꺾인다 해서 다 나쁜 운은 아닌데 우리 닭띠분들이 이 용두삼이라고 보면 돼.
네.
진짜. 재주 믿고 12재주 갖고 있으면 저녁 때거리가 없다 했지.
네.
재주 믿고 시작은 잘해. 근데 꺾이는 수가 많아. 그래서 중도에 포기가 잘 돼. 그러니까 이 닭띠들도 대부분 54살에 보면 술을 좋아해. 그러니까 실속이 없어. 그냥 허허허허 이거야. 근데 별로 실속이 없는 거야. 근데 작년에는 운세가 안 좋다 해도 그나마 작년에 운세가 좋았는데 조금 꺾이는 운세야 올해. 왜? 삼재 여운이 남아있거든. 그래서 항상 삼재가 여운이 남는다는 거는 꼭 삼재가 올 한 해 끝났다 해서 삼재가 나가는 거 아니야. 내 생일밥을 먹어야 삼재가 나간단 말이야. 그래서 조금 그것만 가리면 뭐 닭띠들도 올해 잘 넘어가. 잘 넘어가고 고집 좀 세우지 말고 또 때로는 타협도 보고 뭐 이렇게 조율을 잘 맞추면 그래도 뭐 꺾이는 운세지만은 그래도 대부분 보면 근데 한 번은 잘 살아. 말년이 좋다고 보면 돼.
말년이 좋다. 선생님께서 방금까지 이제 조심해야 될 부분, 그 다음에 성격, 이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 선생님이 조심해야 될 부분 조심하고, 그 다음에 뭐 성격 특징 그런 거 잘 새겨 듣고, 그러면 이제 좀 좋은 것들은 좀 뭐가 있을까요?
그렇지. 그렇게 가리고 나면 막힌 뭐 사업하는 사람은 그로만 잘 가리면 사업이 뭐 대박은 터지지 않아도 무난하게 평행선을 걷겠고, 또 뭐 공직자나 직장인들도 근면하게 이렇게 하다 보면 좋아지겠지.
네. 네.
그게 다 포함되는 거야. 그냥 누구나 다 띠, 뭐 안 마시는 띠도 있고 마시는 띠도 있겠지. 근데 대부분 보면 허실이 많아 닭띠들이. 그냥 이거 표현할게. 빛 좋은 개 살고 이러듯이 그런 거야. 그래서 조금 그런 것만 가려준다면은 올해 썩 나쁜 운은 아니야.
네.
근데 작년보다는 좀 기세가 꺾였다는 거지.
네. 그쵸.
69년 54살 우리 닭띠분들 이 영상을 보시면 매번 하는 얘기예요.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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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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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고 나면 좋은 기운에 굉장히 더 많은 좋은 기운이 들어와요. 그래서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대박이라고 표현하기는 뭐해도 올 한해 좋은 기운으로 승화를 시켜서 좋은 대박 나시길 바래요. 화이팅 합시다.
감사합니다.
예.